여러분, 기후동행카드라고 아십니까? 성남시까지 기후동행카드에 참여했다고 합니다. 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서울시청에서 만난 성남시장님과 서울시장님.
경기도 동남부 대표도시인 성남시에서 본격적으로 사업에 참여하게 된다면
잠시만요. 성남 시민들에게 어떤 편리함이 있는지 말해주세요.
성남시의 기후동행카드가 적용되면 구십일만 성남시민은 이미 적용 중인 팔 호선 전 역사 스물네 개뿐만 아니라 성남 경강선인 판교, 성남, 임해 세 개 역사가 추가되며 수인분당선 성남 구간 열 개 역사까지 기후동행카드를 이용해 승하차할 수 있게 됩니다.
아주 좋은 사업이군요. 성남 시민에게 편리한 이동수단이 되겠어요. 성남 시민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면 성남시도 업무협약을 진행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성남 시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